자, 안녕하세요. 칸이자모입니다. 자, 음, 자, 지금 이 탄, 자, 유빈이와 함께가 이 탄 하겠습니다. 자, 리소스 확인 좀 하고, 하고, 네. 자, 머신 건킬 하고, 야, 유빈아, 빨리 하자.
조용히 해,
오늘 할 거 뭔데?
오늘 건 저거 원래 저거 원래 안녕하세요. 옆에 있는 욱진입니다. 제가 원래 제가 원래 제가 원래 에이티엠 에이티엠 만렙이 에이티엠 에이티엠 만렙이거든요. 근데 오늘 해볼 거는 잠깐 지금 이거입니다. 마크 십육 오래. 그래가지고 오늘은 엠엠엑스 찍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두 개 합쳐가지고 저는 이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에이티엠은 괜찮고, 그래서 오늘 동훈이랑 올리기 위해서 해볼 겁니다.
자, 들었죠? 자, 음, 자, 자, 유빈아.
예.
조건이 하나 있다. 그 대신.
뭐?
나 레벨 올려줘.
그냥 네가 내 레벨 올려줘야지.
같이 올리자. 한 번씩 죽이자.
그래, 버튼으로 해라.
응. 알겠다. 일단 설정 걸고 버튼으로 바꾸고.
버튼 했나?
어, 버튼 했다. 야, 가운데서 만납니다. 자,
내가 먼저 죽는다. 내가 먼저 죽여줄 거야.
야, 가.
누가 먼저 죽일래?
응, 내가 먼저 죽일게. 야, 치.
칼로 죽, 야, 칼로 죽여라.
야, 너무 버튼이 크다.
야, 칼로 죽여라, 칼로.
알파. 총이 더 낫지? 나,
그냥 내가 먼저 죽여줄게.
어.
헤드샷.
세대 맞아서 죽었다.
응. 원래 가까이서 하면 한 방에 죽는데.
근데 내가 많이 올렸다. 이제 내 차례다. 갈아탄, 갈아탄 사람 빨리 죽여줄게.
안 돼.
아, 왜 날 죽이는데?
그냥 나 나왔다.
야, 그러면 나 두 번 올려줘라.
응, 응.
왜 두 번 했을까? 헤드샷 맞춘다.
한 대 맞아도 죽거든. 한 대 맞아도 죽어.
아, 너무 버튼이 커.
이제 좀 죽여라.
아, 초기화하면 되지. 됐다. 자, 다시 죽인다. 어디 있는데?
일단 니는 어디 있나?
자, 야, 알겠어.
한 방.
어디서 날?
난 죽거든.
이거 금색이다, 근데.
응, 보인다, 나 보인다.
자, 나 맞춰라. 헤드샷 해라. 나 이렇게. 에브리바디 점핑.
이게 위력을 보여주마.
<laughs>
한번,
그 머리 가까이 하면 죽는다. 자, 이제 내 차례다. 아, 좀! 나 두 번 죽여. 두 번 죽인다.
어, 나 여기 있을게.
야, 진짜. 보지 마라. 보기만 해봐라.
대가리, 대가리,
<laughs> 이야. 이야이.
야, 그래서 네가 내 다른 친구 뺐을 거야. 내가 많이 죽여야지. 내가 많이 죽어, 죽여야지.
그래. 살아났네. 자, 나 한 번 더 죽인다.
응. 어디서?
나,
칼 들고 간다, 나.
러브샷.
내가 원래 많이, 내가 원래 많이 죽여야 된다, 원래.
자, 이제 됐지?
근데 내가, 아니다, 내가 사, 오 분 될 때까지.
야, 같이 죽이는 거다.
응, 러브샷.
러브샷.
야, 니 보조무기 들고.
어, 자, 하나, 둘, 셋 하면이다.
어,
보조무기? 이거?
어, 응, 멀리.
잠깐만, 머리, 머리 준비, 시작.
시작.
헤드샷 맞았네.
근데 난 니네 헤드샷 안 맞아서 죽.
이거 크리티컬이다, 근데.
응, 나는 크리티컬.
아, 근데 그건 크리티컬 아니지 않나? 나도 썩었다, 소총. 자, 나도 나갔다 들어온다.
나 판매해야 돼.
어, 어쩜 달성함. 나이플 킬 실패. 우리 나이플로 죽일래, 이제.
나, 나 이것도 라이플이거든?
아, 잠시만. 화, 화장실 갔다 올게.
야, 하루, 야, 잠깐만.
얘 다른 상황이다.
어? 왜?
열지 마라, 이거 열지 마라. 이거 절대 열지 마라.
왜? 왜?
아빠가 이상한 거 있다.
뭐?
절대 열지 마라.
왜? 또?
아니, 똥 아니다.
그러면 뭔데?
있다. 진짜, 진짜 열지 마라. 얘 박 누르고서 쏴라.
어?
얘 구멍이다, 이거.
아, 뭔데, 근데? 말해봐라.
뭐, 낙엽 같은 거다.
나가?
정확, 어?
매실이가? 매실이가?
정확도가 높다.
어?
이동훈은 정확도가 높다. 꽃의 정확도가 높다.
뚫어빵 있네.
응.
아직 쓰지 않은 뚫어빵.
잠깐만, 미션 나도 보자. 미션 뭐 해야 되지? 클랜 내가 아니다.
어?
네가 방 만들래, 내가. 야, 니 버튼이가, 니 버튼이가 뭔데?
내가 방 버튼.
나, 나 자동이다.
야, 이거다.
응. 응.
자, 여기 가운데서 만나자.
야, 니가 죽여줘야 된다, 나. 아니, 니, 내가 니 죽는다.
응.
내가 니 죽인다.
어. 그리고 나도 같이 죽이자.
아, 초보 팀편이다, 니.
아, 초보팀데?
응.
잠시만. 방생선
신기야, 신기야. 야, 니가 나 죽여. 니는 버튼으로 해라.
공개했다.
야, 니 나 죽이면 안 된다.
응, 같이 죽여야지.
아니다, 아니다.
같이 죽이자.
나, 야, 나 자동이다.
아, 같이 죽이자, 그냥. 알겠지?
내가 경험치 올려야 된다니까.
아, 나도 경험치 올려야 되니까.
니 나보다 높잖아.
칼. 자, 러브샷 하자, 그럼.
나 이거 총 들어.
아니, 러브샷.
총 들어.
알겠어. 자, 헤드샷 준비. 아! 이제.
그럼 같이 죽자. 어차피 내가 더 많이 죽어. 내가 어차피 더 많이 죽여야 돼. 나 보이니?
안 보여. 자, 자,
야, 러브샷 하기다, 이제.
어, 자, 야.
칼로. 이, 응, 이.
아직 되지 마라. 준비, 시작! 러브샷.
이젠 내가 니 죽인다.
아, 러브샷 하자.
응, 아니다, 안 된다. 그럼 내가 큰 경험치가 안 온다.
아, 그래. 나,
어딨냐?
야, 이렇게 하자. 알겠지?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한 번 네가 죽이자. 그 다음은 우리 러브샷 하고 또 한 번 네가 죽이자.
응.
자, 됐다.
이제 러브샷.
이제, 이제 러브샷. 이렇게 하는 거다. 알겠지?
팔 주고, 팔 주고.
나 계속 쏘고 있나?
응.
나 옆으로 보고 있다.
이런, 어디 있어?
어디 있어요? 자, 준, 준, 준비, 시작!
잠깐, 잠깐, 잠깐. 그,
어, 어, 나 일나온데. 어. 야, 유빈아, 응, 나 죽여.
그래. 니 두 번 죽어야 돼.
아, 두 번 죽어. 니, 니 쪽으로 달려드릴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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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잖아.
안 올래? 방치 시켜버린다, 실래? 조용히 해라, 조용히 해라. 우리 아빠 깬다.
아, 재밌다, 재밌, 어, 재밌다.
우리 아빠 깬다. 이게 한 번 더 죽어야 된다.
어. 나, 이- 나 거기 입을게.
야, 머리 맞출 거라고. 야, 머리 맞출 거라고.
애들 첫. 자, 러브샷이다, 이제.
우리 가운데서 맞추자.
아.
가운데서.
아니, 내, 내 기지로 와라.
아, 싫다. 니 기지하면 니가 더 유리하잖아.
왜?
들어와. 야, 야, 니 투시용 있었어.
자. 출시간 껐다. 어차피 안 되잖아. 야, 멈춰, 멈춰, 멈춰.
준비, 시, 시.
자, 준비, 시작. 야, 나 죽여, 나 죽여, 나 죽여.
니 나한테 두 번 죽여야 돼. 두 번 죽어야 된다.
어. 자, 니 쪽으로 갈게.
응.
야, 내 기지로 와라.
시작한다. 좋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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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응.
응? 야, 잠깐만.
니 뭐 받았어? 나 스나이퍼.
몰라. 자, 응.
다시 시작하자.
잠깐만, 잠깐만. 이거 강화시킬 수 있나? 이거 강화시키면, 시, 시, 판매.
왜 식급이 없냐? 다 강화했나?
그니까 다 강화했다. 친구.
들어와. 자, 시작하자. 자, 니 한 번 죽고 이제 아니, 니 한 번 죽, 내한 아, 한 번 죽었다.
야, 니가 한 번 더 죽여. 니, 니 나한테 두 번 죽여야 돼. 두 번 죽어야 돼.
죽였다, 니 니가. 야, 김유빈 니가 한 번 죽였다. 나. 자, 러브샷이야. 아, 아, 일단 한 번 더.
러브샷 아니다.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야, 가만히 있어라. 헤드샷 맞출 거라.
<laughs>
총알 낭비된다고. 야, 그냥 가만히 있어라.
위.
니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어라.
<laughs> 나 이제 러브샷이다.
가만히 있어라.
알겠지?
음. 어? 아빠 왜?
그 변기물 한번 내려봐라.
정신물 알았어.
야, 이, 그때 동안 나 니 죽일게. 야, 총으로 죽이자.
뭔데? <laughs> 대체 뭐길래?
아빠 넘치는데? 죽이지 마라.
야, 총으로, 총으로 하자.
너 어딨어? 응, 어딨어?
너 총으로, 주, 야, 야, 니, 니 쪽에 있다.
응, 어딨어?
야, 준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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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맞추고.
야, 머리 맞춰라. 준비, 시작! 러브샷. 됐다. 자, 이제 네가 한 번 더 맞춰라. 알겠지?
응, 니 손.
알겠다. 잠시만, 소리 낮출게. <laughs> 나 쏘고 있다, 근데. 뒤에 봐라.
그래. 아니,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어야 했다.
알겠다. 총 맞추고 있을게. 다 끝났고. 왜? 자, 이제 러브샷이다.
응, 나 샷 들고 갈게. 야, 샷, 야, 샷은 한 방에 안 죽을까? 네가 먼저 피 한 번 땄다.
어, 총으로 해라, 총.
응, 같이 한번.
자, 헤, 헤드 맞춰라.
응, 응.
준비, 시작! 니 왜 강화탄 쓰냐?
근데 강사 썼었다. 이게 잘못 눌러가지고. 오야.
아, 나 근데 구파이 방금 아까 전에 구파이 한 거 알지? 이제, 이제 니가 맞춰.
이게. 어이씨. 니도 내려와.
<laughs> 나 러브.
내려와.
잠시만.
조용히 해라, 조용히 하라.
잠시만.
어딨어?
이제 조용히 하자.
이건 어딨어?
구석에 있다. <laughs> 진짜, 진짜 하얗지? 이제 러브샷이 맞고. 총, 총이 더 나을걸? 맨 팔. 자, 잠깐만, 이거 없어. 자, 다시 시작하자.
응, 자꾸.
얼마나 올랐을까?
나 보고 올게.
음, 나도 보고 올게. 나 이십사 올랐어.
나 삼십, 나 삼십팔이다.
자, 만들어. 만들어, 빨리.
야, 친구랑, 야, 나, 야. 아니, 이거 안 되고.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하자.
응.
난 그런 게 없어.
아, 잠시만. 자, 자, 다음, 다음에 뵙자.
그만.
그럼 뿅.
아직.